여러분, 공부합시다. 안녕하세요. 사회탐구 강사 김제니입니다. 오늘은 사회문화 공부 제대로 시작하기라는 주제로 영상을 가져와 봤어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은 두 부류가 있겠죠. 먼저 첫 번째는 나 사회문화 공부할 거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어떻게 공부를 시작해야 할지 책을 펼쳐보니까 막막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어, 너무 잘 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많은 사회탐구 과목 중에 아직 확실히 결정하지는 않았지만 사회문화라는 게 어떤 건지 한번 궁금해서 들으러 와본 친구들도 있겠죠. 네, 너무 잘 왔습니다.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오늘은 사회문화를 왜 선택해야 하는지, 그리고 또 공부를 한다면 어떻게 시작하는 것이 좋은지, 그런 것들을 우리 사회문화에서 가장 먼저 배우는 기능론, 갈등론, 그리고 상징적 상호작용론을 맛보기로 개념을 살짝 보면서 한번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먼저 우리 왜 사회문화를 선택해야 하는가? 첫 번째 이유입니다. 일단 이천이십사 년 수능 사회탐구 응시자 수를 가져와 봤어요. 우리 눈에 띄게 첫 번째와 두 번째 과목이 응시자 수가 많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렇죠. 우리 항상 유명한 탑투 생활과 윤리와 사회문화는 매년 대형 과목으로 응시자 수가 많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삼 위와 윤리와 사상부터는 삼만 명으로 차이가 급격하게 많이 나죠. 이 뜻이 무엇이냐? 공부를 하더라도 우리 당연히 십삼만 명 안에서 일, 이 등급을 받는 그 숫자와 이 삼만 명 안에서 일, 이 등급을 받는 숫자는 너무나도 차이가 크겠죠. 그렇기 때문에 대형 과목을 고른다면은 조금 더 등급을 잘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네, 두 번째는 또 우리 수능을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가장 중요한 표준 점수 얘기를 빼먹을 수 없죠. 우리 사회탐구에서는 표준 점수가 높은 것으로 유명한 과목이 특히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경제와 정치와 법, 그리고 사회문화, 이 세 과목은 우리 수능은 매년 난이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어떤 과목이 표점이 유리하다라고 정확히 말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경제, 정법, 그리고 사회문화는 특히 고난도 문항도 많고 만점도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매년 수능 표준 점수가 높은 과목으로 유명합니다. 세 번째로는 가장 적은 암기량인데요. 바로 사회탐구 과목들을 암기량 순서로 많게까지 나열하면은 사회문화의 암기량은 적은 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문화를 선택한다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사회탐구 과목을 공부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자, 이제 우리 사회문화를 공부해야겠다라는 확신이 들었죠? <laughs> 그렇겠죠? 그러면 우리 사회문화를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한다면 딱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모든 과목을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변화하는 수능 출제 경향을 파악하는 것인데요. 아, 라떼는 말이에요. 선생님 때도 사회문화가 있었거든요. 그때는 도표 문제가 엄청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오 분, 십 분 만에 개념 문제들을 다 풀고 어려운 도표 문제, 네 문제 이렇게 몰두를 해서 풀어야 했다면은 요즘은 경향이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도표 문제가 점점 난이도도 쉬워지고 감소하면서 맞아요. 트렌드는 꼼꼼하게 개념 공부를 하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개념도 촘촘하게 나오면서 개념 때문에 시간을 또 잡아먹는 이런 경향으로 바뀌었는데 여기에 대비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꼼꼼하게 이 선지들이 어떤 식으로 표현이 나오는지 많은 기출 문제를 풀어보고 시중의 문제집을 많이 풀어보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아, 이 문제에는 어떤 식으로 선지가 나오는구나 이렇게 머릿속에 표현을 익히는 거고, 하지만 이렇게 표현들만 외운다면은 또 다른 표현이 새롭게 나왔을 때는 적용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두 번째, 바로 처음부터 개념을 배울 때 꼼꼼하게 정리를 하는 거예요. 이 개념 자체를 외운다라기보다는 개념 자체를 이해하면서 표현이 바뀌어 나와도 적용할 수 있도록 공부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니쌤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해주려고 합니다. 자주 나오는 표현들을 정리해주면서 개념 자체를 이해하고 갈 수 있도록 공부를 시켜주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맛보기로 가져온 기능론, 갈등론, 상징적 상호작용론 이 세 가지를 그럼 제대로 이해한다는 게 뭔지 함께 이해하면서 공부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선생님이 기능론, 갈등론, 그리고 이제 줄여서 우리 기갈상이라고 부르는 이 세 가지를 선생님이 학생 입장에서 한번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검색을 해봤단 말이야. 그랬을 때 제일 위에 나오는 것들을 가져온 겁니다. 첫 번째로 기능론. 자, 공부하려고 읽어봤어요. 사회 구성 요소들이 상호 의존적 관계에서 사회 전체의 유지와 통합에 기여한다고 보면서 뭐 사회문화 현상을 구성 요소 간의 기능적 관계로 파악하는 관점이다. 엥? 무슨 소리야? 지금 머릿속에 물음표밖에 없죠. 이해되는 사람? 없어요. 이거 처음 읽었을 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단 말이야. 일단은 뭐 일단은 여러분들은 뭐 열 번 읽고 어, 기능론 다 외웠어 이러고 넘기겠죠. 또 갈등론, 사회문화 현상에서 갈등 관계를 당연한 것으로 보고 아, 이 정도는 좀 이해할 수 있겠어. 그런데 갈등은 변증법적인 관계를 통하여 변동된다. 변증법은 또 무슨 소리야? 일단은 알겠어요. 그리고 상징적 상호작용론은 구체적인 일상생활에서 사람들이 서로 의미를 교환하고 상황을 정의하는 과정을 봄으로써 인간의 능동적인 사고와 행위의 측면을 설명해준다.
음, 뭐 일단 사람에게 조금 더 초점을 두나 봐요. 이 정도 말고는 우리가 이렇게 아무리 백 번 읽어도 이해를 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 일단 시작하기 전에 두 가지끼리 느낌이 비슷한 걸 묶어본다면은 어떤 거 두 개를 묶고 싶을까요? 선생님이 방금 힌트를 줬는데. 어, 맞아요. 우리 이 기능론과 갈등론은 조금 더 사람보다는 사회 자체에 초점을 둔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바로 그거를 관점으로 표현하자면은 거시적 관점이라고 해요. 우리 숲과 숲 안에 나무가 있으면은 그 나무 하나하나보다는 전체적인 숲, 그러니까 이 사회 자체에 초점을 두는 게 바로 기능론과 갈등론. 그리고 상징적 상호작용론은 그렇죠. 이 사회보다는 개인, 그러니까 숲 안에 있는 이 나무 하나하나를 좀 더 초점적으로 보는 미시적 관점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은 선생님 도대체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하나씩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기능론입니다. 우리 일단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왜 기능론인지 이름에 한번 집중해서 보는 거예요. 선생님이 아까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도 말했죠. 안녕하세요. 김제니 선생님입니다. 이렇게 우리 가장 먼저 제일 중요한 건 이름이에요. 이름. 기능론이 왜 기능론이냐? 바로 사회의 각 부분들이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해서 각자 맞아요. 기능을 수행한다 라고 보는 게 기능론입니다. 선생님 아직도 무슨 소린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다면은 선생님이 쉽게 우리 음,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무슨 음식 좋아하나요? 선생님은 피자를 좋아하거든요. 피자를 어, 또 맛있겠죠? 침이 꼴깍 생기네요. 아무튼 피자를 먹는다고 생각해보아요. 선생님 눈앞에 피자가 나왔어요. 코로 피자 냄새를 맡고 그럼 피자를 먹기 위해서 손을 뻗어야겠죠. 손을 뻗어서 피자를 집은 다음에 입으로 집어넣어서 꼭꼭 씹어 먹고 그러면은 피자가 몸속으로 내려가서 소화될 겁니다. 방금 선생님이 말한 것 중에 하나라도 기능을 못하면은 피자를 제대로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렇게 질서 있게 음식을 먹기 위해서 각자 제 기능을 충실하게 수행해야 이 모든 과정이 완벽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런 것처럼 선생님이 기능론을 설명했던 것처럼 기능론은 이렇게 생명체가 하나처럼 돌아가듯이 사회 유기체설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각자 기관들이 상호 의존하고 상호 연관되어야 모든 프로세스가 이렇게 적절하게 돌아가는 것이고, 그렇다면 기능론은 우리 조금 더 이 단어에 집중해 볼게요. 질서 유지라는 겁니다. 기능론은 조금 더 이 사회의 엘리트, 기득권층들이 주장했다고 생각하면은 다음 내용을 이해하기도 쉬울 텐데, 지금 사회가 너무 좋다, 너무 잘 완벽하게 돌아가고 있고 각자 기능만 잘 수행한다면은 사회는 너무 좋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은 기능론에서 생각하는 좋은 인간이란 그렇죠. 이 사회 질서 유지가 누구보다 중요한 거기 때문에 사회 규범을 잘 학습하고 잘 안에 갖춘 내면화한 인간들이 좋은 인간이다 라고 보는 거고, 여기서 딱 한 가지만 더 추가할게요. 중요한 거. 바로 이 사회 규범이라는 거는 사회에 있는 구성원들이 모두 합의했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사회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어, 자기가 만든 뭐 규범 이런 거를 조금 더 합리화해야 되기 때문에 어, 너네 모두가 동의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걸 모두가 잘 지키면은 사회는 잘 돌아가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렇다면은 기능론자들이 보기에 사회 문제는 어, 그렇죠. 우리 사회는 지금 너무 좋다니까 사회 문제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사회 문제가 잠깐 생긴다면은 어디선가 제 기능을 수행하지 못했기 때문이고 사회 문제는 일시적이다. 잠깐 기다리면은 다시 문제가 없는 원래 사회로 돌아올 거야 라는, 맞아요. 다시 균형을 회복하려는 성질인 항상성이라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 어, 이것도 우리 수능 특강 같은 거 보면은 잘 나오는 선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회는 너무 완벽하고 각자 기능만 잘 수행하면은 아까 피자를 잘 먹은 것처럼 사회는 잘 돌아간다 라고 얘기하죠. 그럼 이 사람들의 한계는 무엇이냐? 바로 혁명과 같은 급격한 사회 변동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야, 기능론, 너네 계속 사회 문제 없다며. 그런데 갑자기 이 사람들이 혁명 같은 거는 왜 일으키냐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할 수가 없지요. 그리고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사회는 완벽해. 각자 기능만 잘 수행하면 문제가 없다니까. 이런 식으로 기득권층의 이익을 대변하는 이론이라는 이런 한계도 듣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이제 갈등론 한번 넘어가 보아요. 네, 갈등론은 두 번째로 우리 일단 이름에서 보듯이 갈등이 가장 중요하겠죠. 우리 갈등론을 공부할 때는 제일 중요한 학자 한 명 있습니다. 바로 지금까지 모든 사회 역사는 계급투쟁의 역사다라고 말한, 그렇죠, 마르크스, 어디선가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유명한 갈등론자입니다. 이 사람들이 보기에 사회라는 거는 사회적 희소가치, 그러니까 누구나 공평하게 가질 수 없는, 특히 자본이나 토지 이런 게 있겠죠. 이런 거를 둘러싸고 계속해서 이걸 가지기 위해서 싸워왔지만 그 과정에서 사회 구조가 불평등했기 때문에 갈등이 일어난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보기에 인간은 두 가지로 분리하고 있어요. 바로 지배와 그 밑에 억압당하는 피지배층이 있고, 이 두 부류가 계속해서 갈등하는 것을 이 사람들이 말하는 갈등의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특히 이 중에서 갈등, 조금 더 피지배층의 입장에 이번에는 가깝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사회 문제는 계급 간에 있어서 일어나는 갈등이기 때문에 사회 구조적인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계속 갈등하고 있는 이 사회 문제는 이 구조적으로 너무나도 당연한 현상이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갈등이 우리가 지금 계속 억압당하면서 살고 있잖아. 이러한 문제 있는 사회를 바꿀 수 있는 갈등만이 원동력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 사람들의 한계는 일단은 우리 사회관계가 얼마나 복잡해요. 그런데 이 복잡한 사회관계를 지나치게 딱 두 부류로만 단순화했다라는 한계점이 있기도 하고, 두 번째로는 우리 사회에서는 안정도 너무나도 중요하고 아까처럼 질서 유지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한데 그런 걸 무시하고 야, 갈등만이 우리 사회를 바꿀 수 있는 원동력이야 라고 계속 갈등을 강조하는 이런 질서 유지 같은 부분은 무시하는 한계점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상상론. 상상론은 우리 너무 쉬워요. 왜냐하면은 아까랑 좀 다르죠. 여기는 인간의 초점을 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사회, 아, 뭐라고 딱 정의할 수가 없어. 그냥 누군가가 주관적 해석, 그러니까 이 상황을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이 상상론이 보기에 인간은 자율성을 지닌 능동적 행위 주체이기 때문에 인간에게 초점을 둬라라는 거고, 이 사회 문제도 어떻게 정의할 수가 없어. 왜냐하면은 상황 정의에 따라 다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한계는 우리 인간은 사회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받나요? 이 사회 구조에 따라 또 제도에 따라서 인간들이 변하기도 하는데 그런 부분을 좀 무시하고 너무 사회 구조보다 인간에게만 초점을 두지 않나, 사회의 영향을 무시한다 라는 한계점이 있기도 합니다. 어때 얘들아? 기능론, 갈등론, 상상론 조금 구분이 되는 것 같죠? 우리 이렇게 개념을 듣고 나서 한번 이 말들을 다시 본다면은 기갈상이 뭘 말하는 건지 조금은 이해가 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은 이렇게 맛보기로 기갈상이 어떤 느낌인지 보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차차 개념을 꼼꼼하게 이해하면서 이런 것들도 읽어보고 문제에 나오는 표현들도 여러 가지 익히면은 어느샌가 사회문화 공부를 잘하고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에 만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김제니 선생님이었습니다.